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비 좋아요. 아니 구독 좋아요. <laughs> 어, 스물다섯 살 병자생. 병자생들의 올해 금년 운세는요. 다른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냥 딱 세모라고 표현을 해주고 싶어. 왜냐면 그냥 움직 조금씩 운이 들어오고 그렇다고 남들처럼 막 활발하게 장작봉 뭐냐 불이 붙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움직여라. 그래서 조금씩 노력을 한 만큼만 온다. 그렇다고 내가 발버둥 쳐서 이만큼 움직인다고 이만큼 들어오지가 못하는 그런 스물다섯 살 우리 병자생들이에요. 희망은 버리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만 노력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, 이거 욕심내지 말라는 그런 뜻입니다. 서른일곱 살 갑자생, 이분들한테는 서른일곱 살 갑자생들은 어, 성주신이라는 분이 계세요. 그분들이 서른일곱에 초년성주에 들어오시는데 발동이 돼. 그러다 보니 이분들한테 발동을 하면서 이분들한테 좋은 일을 못하고 방해를 하는 일이 생긴다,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이 서른일곱 살 초년성주를 받아야 돼. 서른일곱 살에는. 그래서 앞으로 마흔일곱 살이 될 때까지 그 성주운을 잘 받아서 가면은 좋은 그런 해운년인데, 일단 성주신이 발동을 하기 때문에 하는 일마다 방해를 하는 그런 격이라서 몸도 좀 안 좋고 금전운도 좀 안 좋고 나쁜 그 액운이 집합을 하게 되는 그런 해운년이 돼요. 그래서 관재라든지 손재수 이런 사고 이런 운이 좀 있어요. 삼재보다 더 안 좋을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나와. 서른일곱 살 때 이걸 역으로 성주운을 잘 받는다면 디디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 하나 명심하고 그렇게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흔아홉 살 임자생. 이 마흔아홉은 아홉 수에 걸려있지만 나쁘지가 않아. 보통 사람들이 일곱 수는 좋고 아홉 수는 안 좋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좀 전에 서른일곱 수 거기는 안 좋았어. 그러나 마흔아홉에 여기 아홉 수는 또 나쁜 운이 아니라 좋은 운으로 들어오고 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조금 바꾸는 그런 해운년이에요. 이분들은 내가 뿌린 만큼 걷어진다. 농사꾼이 고, 가을에 곡식을 걷어들일 수 있을 그 정도의 움직임을 하신다면 마흔아홉 살의 임자생들은 내가 뿌린 만큼의 거, 운을 다 받아들일 수가 있고요. 이분들은 투자를 하셔도 괜찮아요. 무슨 매매나 금전에 이런 어딘가에 투자를 하신다면 금전의 운은 따라 들어선다. 단 이분들한테 내가 조금 하나를 더 얘기를 하자면 마흔아홉 살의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조금은 건강도 조금 조심을 하는 운이 있어요. 다른 금전 운은 좋지만 건강에서 조금 치고 나갈 수가 있으니 그거 한번 또 걸, 걸리니까 그거 한번 좀 별표시 하나 해주시고, 육십일의 경자생, 육십일의 경자생은 기운이 바뀌어가지고 완전 이렇게 꽃이 몽오리를 졌어. 그래서 이분들은 사실은 육십한 살보다는 육십두 살의 운이 펴요. 그러니까 내 경자생, 이 경자년에는 이 육십일 이분들은 꽃몽오리가 이렇게 모아지도록 운을 모으는 운이다 생각하세요. 그래서 움직여도 그게 뭔가가 대가를 보-, 뭔가 보여지진 않아. 이분들은 육십두 살을 되면 이게 쫙 펴져. 그러니 그때 만개꽃으로 보여, 보여주듯이 해줄 거라는 거죠. 그러니 육십일에는 그냥 내가 어, 운을 모아, 모으고 있는 해운인, 해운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, 나는 육십한 살한테 또 하나 조심을 하나를 얘기를 해준다면 주당이 좀 높아요. 이 주당이라는 건 내가 어디 상갓집을 가거나 잔치집을 가거나 무슨 주당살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이분들은 조금 주당이 조금 높아서 어디 잘못 긴 여행, 왜 육십일이니까 한갑 여행을 많이 가실 거야. 그런데 한갑 여행을 가지는 말라는 건 아니지만 가기 전에 조심하고 가서도 음식 조심 좀 하시고, 또 이렇게 단골 이런 무속인 집이 있다면 여행 가기 전에 부적 같은 거 쓰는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주당을 막는 그런 예방을 하고선 여-, 한갑 여행을 갔으면 좋겠어. 근데 육십한 살은 하나 뭐 여행 갈 때 조심하자. 주당살이 조금 높게 올라온다. 그거 음식 조심하자. 요거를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요.